오.
내 말이 죽었어 그냥.
누구 누구 누구시요?
우하하입니다.
나 지금 핵 걸렸거든요?
어, 요거 일단 시작했는데 그 다음에 참여할래요?
그럴까요?
네네, 요거 한 판 하고 지금.
안녕하세요.
아, 근데 현상금 받고 또 참여할 수도 있나?
아 이게 뭐하는 애야.
아, 내 거예요. 왜, 왜, 어디, 어디?
왜 왜 왜 우리 갈게.
나 지금 물에 빠졌거든요?
어, 지금 약간 뭐 나
어, 이거, 이거, 이거,
저 지도에 보이세요 제 거?
어, 지금 이상한데? 누가 핵 쓰나 본데?
어, 지금 이거
우리도 이상해 지금.
어, 몸 움직이는 게.
우아님
그거
네.
방송 한번 봐볼래요?
옮겨야 돼, 옮겨야 돼. 옮겨야 돼 이거.
네.
이, 이거 뭐야? 이거 핵이야?
아, 이거 옮겨야 돼.
저거 핵이야. 아, 정말 핵이야.
따, 다른 맵으로 옮겨야 돼 이거.
정말 핵이야. 저 S, S 저거 핵이, 핵이야.
어, 어 뭐지 이거?
다른 맵 옮길게요.
이런 이런 건 또 처음 보는데.
아, 제 조준하니까 까만색으로 바뀌어. 아, 안 나와.
아, 핵이네.
죽었다. 십오.
어, 잡았어. 아닌가? 어, 나 <laughs> 잡았어.
뭐야, 이 와중에 잡았어. <laughs>
핵 왜 쓴 거야?
어, 칼로 썼는데?
와, 터졌어.
어, 나, 나 그래도 이 와중에 잡았어, 핵쟁이.
아니 이거 뭐하는.
어, 아, 또 왔다, 얘.
짜증나네.
나 태워 죽이는데?
앙 터트려 죽였어.